안녕하세요. 바른투자 커뮤니티 주식부자 양성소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연금 펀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이제 연금펀드 수익률은 절대 일반적으로 개인이 운용을 해서 따라갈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설명을 드리고, 요거를 운영하고 남는 자금으로 이제 스스로 운영을 해야지 그게 이제 훨씬 좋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왜 그러냐면 이제 세제 혜택 같은 부분들 때문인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건 이제 무조건 운영을 해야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 연금을 운영하는 자금률에 있어서 미국 같은 경우를 보면 미국이나 뭐 잘 나가는 나라들 다 50% 이상이에요. 자, 연금을 주식으로 운영하는 비중이. 근데 우리나라 한국 같은 경우를 보면 자, 1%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노후 준비가 안 되는 원흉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이런 제도가 있는데 사람들이 금융인식이 부족해서 이용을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널리 알리고, 그런 캠페인들을 최근에 보면 메리츠의 졸리 대표님이 여기저기서 자꾸 많이 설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연금 펀드를 왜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1년에 일단 400만원까지는 세제공제 혜택이 돼요. 그러니까 자금규모가 굉장히 큰 사람들한테는 사실 별로 혜택에 대한 내용이 뭐 그렇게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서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또 자산규모가 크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무조건 운용을 해야 되는 상품이라는 거죠. 내가 금융인식이 어느 정도 뛰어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 주식만큼 수익률이 많이 나오는 그런 상품이 없다, 투자 상품이 없다라는 걸 이해를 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꼭 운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품이라는 거죠. 자, 1년에 세금을 66만원 이상 내는 사람들은 무조건 1년에 400만원 이상 채우세요. 자, 요 부분은 자, 일시불로 채워도 되고요. 뭐 1년에 뭐 한 달에 그냥 채워버려도 되고, 이거를 이제 분할로 채워도 되겠죠. 뭐 한 달에 40만원이라든가 35만원씩이라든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세금 66만원을 돌려줘요. 국가에서 돌려주니까 요걸로 투자한 부분에 대한 투자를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돈 투자금을 또 나를 뺏어가는 것도 아니고 세금을 환급을 해주죠. 그러니까 돌려주니까 요걸 이제 수익률로 환산을 하면 1년에 16%의 수익을 깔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률을 직접 운영을 해서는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직접 운영을 해서 워렌 버핏이 1년에 21%의 수익률을 낸다 그러면 나는 뭐 내가 이제 뭐 운영을 해서 그 돈으로 이제 운용을 해서 뭐 펀드로 뭐 8% 10% 수익을 낸다 그래도 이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자, 이 수익률 이상을 쌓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 금액에 대해서는. 그래서 자산 규모가 굉장히 크고 내가 1년에 저축하는 뭐 이제 뭐 세금 규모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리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일단 요 부분은 무조건 해야 된다. 특히 직장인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빠져나가는 세금 같은 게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제 세금 감면을 못 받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은 이제 펀드로 운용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꼭 하고 가자. 자, 10년 이상 운영을 하면 손실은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주식 투자라는 거는 요 부분에 대한 원리, 왜 그런지에 대한 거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꾸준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분들은 스스로 공부를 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걸 딱 깨닫고 있는 사람은, 자, 연금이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운영을 하는 돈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뭐 원금 보장성 상품에 들어가면 굉장히 손해가 커져요. 그러니까 10년, 20년 동안 물가가 한 번이라도 튀는 구간에 나오면 물가 상승률을 절대 쫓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돈을 오히려 깎아먹는, 내가 가진 자산을 깎아먹는 부분들이 작용을 하게 돼요. 이런 부분들을 딱 깨우치고, 이제 10년 이상 운영하는 자금이기 때문에 연금 같은 경우는 꼭 주식 비중이 높은 펀드 같은 펀드로 운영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포트폴리오를 스스로 운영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주식을 갖고 있다가 주식 펀드들을 갖고 있다가 이거를 뭐 채권형으로 움직이고 뭐 요런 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로 이제 그 시기마다 조금씩 조율을 해주면 오히려 성과는 더 좋을 수 있겠지만, 이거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막 대응을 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겠죠. 펀드니까. 자, 저축식 개념으로 해야 되는 거고, 아예 그냥 뭐 폭락이 오든지 말든지 주식 비중으로 계속 저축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고요. 내가 여기에 대한 좀 인사이트가 있다 하는 사람들은 자, 요렇게 시기마다 조절을 해보는 방법도, 비중을 조절을 해보는 방법도 도움이 될 것 같다. 이제 여러 증권사에 문의해서 여기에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수수료 부분이에요. 이 수수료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 요런 것들에서 이제 혜택을 볼 수가 있는 죠. 이제 보험사 같은 경우는 이 수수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뒤에서 이제 보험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운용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걸 알아봐야 되고, 이거는 장기적으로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운용 수수료도 최대한 적게 잡히면서 꾸준한, 자, 수익 데이터를 갖고 있는 그런 펀드를 운용을 하는 게 유리하겠죠. 장기적으로는. 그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도 공부를 해야 된다. 펀드에 이제 직접 가입을 하거나 증권사별 운용 수수료를 이제 체크하는 방법들이 있을 것 같고요. 자, 좋은 취지로 캠페인하고 계시는 존리 대표 같은 경우 보면 좀 요런 펀드들 많이 가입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브랜드 인지도가 뭐 메리츠가 거의 뭐 1등이라 그러는데, 자, 지금 단기적인 수익률 뭐 1년, 2년, 3년 뭐 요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과거에 존리 대표가 운영을 했던 펀드를 생각을 해보면 돼요. 과거에 코리아 펀드 운영 성과를 보면 자, 믿을 수 있는 데이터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조금 소외당하고 단기적으로 그런 것들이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자, 이 코리아 펀드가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왔던 것들은 뭐예요? 자, 삼성전자로 자, 100배 수익을 냈고요. 삼성화재로 자, 300배 수익을 냈고요. 3만 프로의 수익을 낸 거예요. 그리고 SK텔레콤으로 또 100배 수익을 냈죠. 자, 이런 성과들을 만들어낸 데이터를 갖고 있는 펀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장기적인 데이터를 뭐 10년, 뭐 20년 이런 데이터를 갖고 있는 증권사 펀드들이 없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성향이 거의 다 단기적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펀드를 운영할 때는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해보면서 장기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펀드들을 찾아보는 게 좋다는 거죠. 그리고 졸리 대표 예를 들어서 이 메리츠 펀드를 운영을 한다 그래도 이게 예를 들어서 뭐 국내용이 있을 거고 뭐 중국, 베트남 뭐 등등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이제 섞어서 운영을 하는 게 좋겠죠. 그렇게 섞어갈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것도 이제 고민을 해보시고, 요거는 이제 10년 이상 운영을 해야 되는 그런 자금들이기 때문에 뭐 퇴직연금을 이렇게 돌린다든가 뭐 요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번에 이제 400을 넣어도 되고, 자, 40만원씩 10개월 분납을 해도 되고요. 뭐 이렇게 자산을 쪼개서 넣어도 되고요. 그러니까 간단한 핵심 요지는 뭐냐면, 세금을 돌려주기 때문에 16%만큼의 세금을 돌려주기 때문에 자, 1년에 16%의 수익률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자, 복리로 자, 주식 투자 성과, 자, 이 펀드 운영의 성과가 한 10년 정도 더해지면 평균 장기적으로 운영하는 펀드는 자, 8% 이상이 나온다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인덱스 펀드 같은 경우는 거의 무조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뭐 몇십 년, 뭐 100년 데이터를 보면 1년에 8% 이상, 8%씩 계속 성장을 하거든요. 미국도 그렇고. 지수가 이렇게 성장하는 이유를 이해를 해야 돼요. 전 세계 기업이, 기업의 가치가 8%씩 성장을 해요. 그러니까 뭐 어떤 한 해는 무슨 일 때문에 안 좋아서 뭐 무역 분쟁이나 이런 것 때문에 2, 3년 안 좋고 뭐 요럴 수는 있어도 그게 길게 지나가면 자, 평균 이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수익률을 여기에다 더하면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겠죠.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세금을 이제 돌려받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개인 투자를 따로 진행을 해도 되는 거고, 이 돌려받는 부분들에 대해서 다음에 또 여기다가 다시 적립을 해도 되는 거고. 그래서 1년에 400만 원까지는 세제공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요만큼씩은 운영을 하려고 노력을 하시고, 만약에 세금을 내가 이제 세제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세금이 뭐 30만 원이다. 그러면 뭐 200만 원 운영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자기 상황에 맞게 요런 만큼의 연금저축은 꼭 해야 된다. 펀드로. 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 세금에 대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보셔서 내가 환급받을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의 비중은 꼭 연금 펀드로 운용을 하자. 자, 악재가 있는 데를 이게 수익률을 또 높이려 그러면은 악재가 있는 뭐 그런 국가의 이제 뭐 펀드를 골고루 운용을 한다든가 이제 해외 펀드를 이제 골고루 운용을 하면 좋겠는데, 이건 이제 무조건 중요한 거는 주식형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장기적인 운용을 해야 되는 10년, 20년 이렇게 장기적으로 운용을 해야 되는 자금이잖아요. 연금이라는 게. 연금 펀드라는 자체가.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시고 요거는 무조건 주식형으로 장기적으로 운용을 해야 된다. 만약에 내 자녀들의 뭐 그런 부분들도 이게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러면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수수료 부분이에요. 선취 수수료, 환매 수수료, 뭐 총 보수가 뭐 이제 뭐 1% 미만인 것들을 좀 찾아야 되겠죠. 1%가 넘어간다 그래도 좀 보수가 너무 높은 거는 이게 뭐 수익이 거의 안 날 수도 있어요. 장이 안 좋거나 뭐 이럴 때 보면 보수가 다 빠지니까 그럴 때도. 그래서 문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은행에서 가입하면 안 됩니다. 자, 증권사에서 보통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이런 펀드를 팔 때 은행을 통해서 팔면 증권사에서 수수료를 떼고 은행에서 또 떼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직접 알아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장기적으로 이 수수료도 쌓여가면 이게 굉장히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서 보면 그 메리츠 같은 경우를 보면 요즘 뭐 앱을 만들어서 이것도 홍보를 많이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유튜브도 보면 졸리 대표님 그 채널에 보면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놓은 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셔서 증권사에다 직접 가입을 해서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서 운용을 하면 이게 나중에는 굉장히 큰 자산으로 돌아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 기본적으로 이 세금 공제되는 부분들, 요 부분들에 대한 거는 꼭 운영을 해야 된다. 이 이상의 이자를 주는 곳이 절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좋은 제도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미래를 위해서 국가가 하는 좋은 제도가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못 찾아먹는 게 바보라는 거죠. 그리고 국가에도 도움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노후에 조금이라도 준비가 되고 뭐하고 하면 당연히 노인빈곤율도 내려오고 국가 경쟁력도 올라가고 하는 부분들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내가 직접 좀 해서 운영을 하고 또 주위에도 널리 전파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은행에서는 가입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증권 위주로 이제 증권사에다 이제 문의를 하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좀 볼 수 있는 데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 제공해 주는 것들이 그런 걸 이용하시면 돼요. 포트폴리오를 꾸릴 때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다.
자, 연금보험이나 원리금 보장상품은 미친 짓이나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장기적으로 운영하는 돈이기 때문에 물가에 대한 준비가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안 좋다는 거예요. 자, 상대적으로 손해가 훨씬 높다. 지금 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보면 뭐 10년짜리 이런 게 보면 수익률이 5% 막 이래요. 이렇게 되는 이유를 이해를 해야 돼요. 보험사에서는 이제 선취 수수료를 떼요. 그리고 이런 것들 보통 은행에서 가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은행에서 가입하면 은행에서 또 수수료를 떼요. 그러면 수수료 예를 들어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면 뭐 90만 원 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 풀테이 수익률이 따이고 뭐하고 하면 연금보험의 대부분이 어떻게 돼 있냐면 뭐 10년, 뭐 15년, 20년 돼야 원금이 나오는 뭐 이런 식의 상품으로 돼 있어요. 그 이후에 무슨 뭐 60세 이상, 80세까지 보장이 되고, 뭐 80세 넘어가면은 계속 보장이 됐는데 이 일찍 죽으면은 또 보장도 덜 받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보험 상품들이 대부분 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일반 개인들이 이런 거를 운영을 해갖고는 성과가 나올 수 없는 구조로 돼 있어요. 중간에 만약에 돈을 찾아버리면 손해가 엄청나게 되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연금 보험, 예를 들어 원금을 지켜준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홍보를 하니까 사람들은 원금 지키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장기적인 운영을 하게 되면 보험만이 아니고 주식형도 무조건 원금은 지켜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게 뭐 손해볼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또 저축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내가 비중을 예를 들어서 수익이 많이 나올 때는 뭐 주식형으로 계속 운영을 하다가 수익이 많이 생겼을 때는 자, 일부를 채권형으로 더 넣어놓으면 손실이 더 불가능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런 뭐 연금보험이라든가 원리금 보장상품으로는 그런 수익률들을 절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연금보험이라도 하는 게 낫죠. 왜냐면은 자, 세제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보험사에서는 선취 수수료를 떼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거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증권 이제 뭐 펀드 같은 경우도 이 선취 수수료를 떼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선취 수수료를 떼는 이런 부분들을 알아보고 펀드도 이런 선취 수수료를 떼는 것들은 아예 쳐다도 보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비중을 많이 떼는 뭐 선취 수수료를 뭐 비중을 많이 떼는 이런 상품들은 쳐다보면 안 된다. 수익률이 절대 나올 수가 없다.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최근 연금보험 10년 수익률 평균이 대충 보니까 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은행 예금보다 못하다는 거죠. 그럼 16% 이익을 보니까 이익이긴 이익일 텐데 장기적으로 뭐 10년 이상 20년 이상 운영을 하게 되면 이익은 이익일 텐데 뭐 별 그게 없어요. 별 혜택이 없다는 거죠.
이 이유가 이런 부분에 있다. 수수료 때문이다. 이 연금보험을 파는 사람들이 누가 있어요? 이게 뭐 개인이 뭐 해가서 뭐 보험 설계사들이 파는가 아니면 은행에서 팔죠. 그럼 은행에서 팔고 개인 설계사들이 팔면 어떻게 해요? 여기 수수료가 또 들어가죠. 그리고 보험사에서 또 헤쳐먹고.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자산을 뭐 증식시키는 데는 이것도 사실 뭐 사회적으로는 나쁘다고 볼 수 없어요. 이 사람들이 결국은 누군가 돈을 버는 거니까 이 돈은 어떻게든 사용이 될 테니까. 그렇지만 내 개인한테는 득이 없다 거의 라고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많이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우리나라 연금 같은 경우는 뭐 보험이나 원리금 보장 상품으로 99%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99% 이상이 운영이 되고 있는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잘못됐다는 거죠. 합법적으로 사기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도 뭐 무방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자, 금융사나 증권사가 대신 팔아주니까 또 수수료가 나가고요. 보험 설계사가 팔아도 수수료가 나가고 결국엔 남는 게 없고 판매사 배불려지는 짓이라는 거죠. 자, 10년, 20년 장기 운영 자금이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들을 감안하면은 오히려 엄청난 손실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일이 되면 가입 안 하는 게 남는 거죠. 그러니까 연금 보험 들고 뭐 원리금 보장 상품을 들 바에는 돈도 오랜 기간 묶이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세제 공제를 안 받고 안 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자, 주식으로 이런 장기 저축식 10년, 20년 운영을 하게 되면 이 복리 성과는 엄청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원리를 이해하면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연금 펀드는 자율적으로 운영이 가능해요. 이게 뭐 DC형, DB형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DC형인가? 아, 헷갈리는데. 내가 영어가 약해서. 아무튼간 스스로 운영이 가능한 상품을 운영을 해서 이 펀드로 운영을 하는데, 여기서 제가 힌트를 살짝 드리면 세상이 시끄럽고 리스크가 있을 땐 주식형 펀드를 모아가는 거예요. 뭐 1년에 400만원씩 주식형 펀드를 모아가요. 세상이 시끄럽고 뭐 리스크가 있을 땐. 그리고 이제 가끔 이 수익률들을 확인을 했는데 장이 좋고 사람들이 너무 흥분해 있다 그러면 자, 조금씩 채권형으로 바꿔두는 거죠. 채권형이라는 거는 만기 상품이기 때문에 뭐 이자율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 만기만 채우면 이자율이 정해져 있으니까 좋고, 또 리스크가 나왔을 때는 단기적으로도 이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섞어서 운영을 하는데, 세상이 시끄럽고 뭐하고 할 때는 주식형 펀드를 모아가고요. 그리고 뭐 장이 많이 올랐다, 뭐 세상이 어쩌고저쩌고 되게 좋다, 뭐 상승률이 어쩌고 돈 번 사람이 많다, 뭐 요런 이야기도 나오고 하면 채권형으로 조금씩 바꿔두는 거죠. 그러면 내 자산도 효율적으로 지키고 장기적으로 수익률도 안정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 또 하는 사람들이면 만약에 지수 같은 걸 보면 자, 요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네모 쳐놓은 구간, 요런 구간이 세상이 시끄러울 때죠. 자, IMF 때, 또 2002년 이때 2001년 9.11 테러 때, 그리고 뭐 2003년 뭐 이라크 전쟁 때, 여기서 뭐 브렉시트 때, 지금 최근에 보면 미중 무역 분쟁 어쩌고저쩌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뭐 이런 이야기 있을 때는 주식형 펀드를 다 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굉장히 좋은 얘기, 자꾸 부자 됐다, 이 사람 부자 됐다, 저 사람 부자 됐다, 상승률이 얼마다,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이 뉴스에 나오면 어떻게 해요? 자, 채권형으로 계속 조금씩 내가 주식형으로 갖고 있는 펀드 비중을 채권형으로 조금씩 옮겨가면서 요 비중을 이제 맞춰가는 거죠. 그래갖고 세상이 좋은 얘기만 할 때는 대충 5대5나, 그리고 세상이 시끄럽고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는 한 9 정도를 9에서 10 이상을 주식형 펀드로 다 운영을 하면 요런 식으로만 살짝살짝 조절을 해줘도 이거는 성과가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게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보면은 그러니까 졸리 대표 펀드를 보면 이게 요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서 상담도 잘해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를 해보면 앱에 대해서 물어보고, 자 이제 수수료 같은 부분들 물어보고, 그리고 펀드 운영 상품들 물어보고 해서 자 장기적으로 저축을 할 수 있는 관점으로 운영을 하시면 되고, 이제 분리오 같은 데들 보면 이제 포트폴리오 운영을 관리를 해주는 요런 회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최근 보니까 천용록 대표님인가? 여기 보면 과거에 트레이딩을 했던 이제 트레이더 출신인데 요런 서비스들을 갖고 와서 이것들로 인한 이 포트폴리오를 그러니까 관리를 해주는 요런 서비스들을 하고 있어요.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업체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좀 잘 찾아봐서 일단 이렇게 마켓 파워가 좀 있는 요런 데들 위주로 해서 펀드 상품이나 자, 포트폴리오 운용을 조금 해보면 좋을 수 있겠죠. 그런데 당연히 이제 연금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제 자금을 운용을 해야 된다는 부분들을 항상 인식을 하고 너무 스스로한테 부담이 되지 않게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간단한 거예요. 이 연금 펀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해야 되는 이유는 자, 세제 공제를 해줘서 요 정도의 수익률을 무조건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손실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사실 보장이 되지 않아도 장기적으로 운영을 하면 손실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스스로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 것보다 이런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이 정도의 비중은 무조건 연금 펀드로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이해를 한 다음에 내가 공부를 해서 특히 보험 상품이라든가 기존에 이거를 이제 많이 들어있으면 이거를 막 오래 들고 있고 막 이러면 이거는 이제 손해가 크니까 이제 만기 근처 될 때까지는 운용을 해야 되겠죠. 원금 손실이 없는 뭐 구구간까지는. 그리고 나서 이런 걸로 다 바꿔야 된다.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보험 같은 경우를 애초에 생각도 하지 말고 무조건 펀드로 운용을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불입도 중간에 멈출 수가 없어요. 보험 같은 경우는. 가장 큰 문제가. 근데 이제 펀드 같은 경우는 뭐 불입을 무조건 해야 되고 막 그런 기준들도 없기 때문에 훨씬 유동성 관리에도 유리하다는 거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는데 좀 애로가 있어서 뭐 가지고 있는 지식 수준도 다 작고 뭐 그래가지고 대충 핵심적인 요소다 생각하는 부분들만 지금 이야기를 드린 거니까 좀 이제 자세히 알아보셔서 내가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할 때 이 연금 형식의 세제공제가 되는 부분에 할당하는 비중은 꼭 연금 펀드로 운영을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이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연금 펀드 수익률을 절대 따라갈 수 없는 이유는 세제공제 혜택이 한 16%가 나오기 때문에 이 수익률을 깔고 가는 거기 때문에 따라갈 수가 없다는 거죠. 개인이 스스로 이제 투자를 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자산 포트폴리오를 좀 구축해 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취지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